지금 어, 부동전이 고장이 나서 지금 이렇게 누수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동전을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부동전 교체를 할 때는 이렇게 바닥이 이제 시멘트나 이렇게 어, 아스콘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어, 시멘트가 콘크리트 바닥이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이렇게 브레카, 큰 브레카를 이용해서 바닥을 깨고 땅을 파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 이제 어, 큰 브레카로 바닥을 깨 가지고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땅을 팔 때는요, 이렇게 이제 어, 빠루를 이용해서 이렇게 땅을 어, 이렇게 쑤셔가면서 그렇게 파내고 있습니다. 어, 이제 빠루 가지고 이제 땅을 쑤셨으면은 이제 손이, 손, 손이나 손 장갑을 끼고 이제 어, 손이나 이렇게 바가지를 이용해서 땅을 파내는 방식으로 어, 부동전을 교체를 합니다. 자, 어, 빠루하고 그 다음에 바가지 그리고 어, 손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땅을 어, 다 팠습니다. 땅 파는데 걸린 소요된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됐고요. 어, 이렇게 어, 빨리 어, 일단 땅을 팠습니다. 제가 어, 이제 스텐 부동전을 사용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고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부동전은 음, 빼낸 부동전은 이제 철재질인데요. 이 철재질이다 되다 보니까 이렇게 부식이 됩니다. 이렇게 부식이 되면은 이렇게 누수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녹이 슬지 않는 백 퍼센트 스테인레스, 스테인레스 어, 재질을 어, 사용했고요. 음, 부동전은 이렇게 이제 어, 이걸 뒤에 밸브를 잠그게 되면은 어, 여기 보면 이렇게 바늘 구멍이 있거든요. 이 바늘 구멍에서 지금 어, 이게 바늘 구멍인데요. 바늘 구멍에서 물이 쫙 빠지면서 이제 겨울에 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 급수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어, 부동 급수전을 완벽하게 어, 시공하고 이제 흙을 덮고 어, 시멘트 마무리만 하면 끝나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직접 이제 시멘트를 어, 하고 어, 오늘 어, 부동전 어, 교체 공사를 어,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전 수리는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누수, 어, 누수의 달인은요, 오늘 어, 부동전 어, 교체를 하러 왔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어, 누수 지점 못 찾으면 비용 영원, 어, 출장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어, 누수가 생기면은 어, 저 누수의 달인에게 어, 신고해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누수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누수.